어우, 훌륭해.
오.
훌륭해. 드로우. 와. 어우, 훌륭해.
오.
훌륭해. 드로우. 와.
그냥 지금처럼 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데이터가, 데이터가 나보다 좋아요. 와, 이거 완전 정타 맞았어요. 야, 지금 launch angle도 십일 점 일 도, 거의 뭐 투어 프로들처럼 그 좋은 launch angle을 갖고 있고, 백스핀량도 이천육백 알피엠 나오고 있고요.
네, 정타 맞.
어, 굉장히 좋으세요. 네. 어, 좋습니다. 다시 한번 또 몇 개 쳐보시죠.
부러우시죠?
그렇죠. <laughs> 괜히 들고 왔어.
어, 셋업도 엄청 좋으세요. 어.
Nice!
야,
오.
야.
오. 와우. 굳이 레슨을 할 게 없는데?
아니 근데 지금 큰일 나신 거예요. 지금 친구분은 뭐 이렇게 본인의 실력을 높여서 이기려고 나왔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나오셨는데 저한테 또 레슨을 받잖아요. 어떻게 이기시려고 하세요?
<laughs> 아, 뭐야.
네. 수치를 보면요 정말 좋아요. 약간 스윙 패스가 out in이라 나오긴 하는데 이게 수치상 영 점 오 도 정도면요 거의 스퀘어하게 맞고 페이스도 거의 스퀘어예요. 지금 다 드로우 샷이 아주 잘 나는데 평소에 드로우 샷을 즐겨 치세요?
아니요.
그러면 어떤 악성 스트레이트 많이 치세요?
네, 악성 스트레이트. 네.
네, 악성 스트레이트 치죠.
악성 스트레이트 정답입니다.
거의 예, 지금 약간 긴장이 되는데도 이 정도 수치면 정말 좋고 계속 가운데 계속 맞고 있어요.
스트레이트.
여기서는 다른 거를 막 할 것도 없어요. 정말 좋은 어, 어택 앵글도 약간 올려치는 각도 굉장히 좋고 스윙이 좋고. 원래 좀 레슨을 좀 받으셨어요?
아니요.
그러면 오. 연습을 그러면 구력이 어느 정도 되시죠?
한 지금 오 년 정도.
오 년.
네.
그리고 핸디는 거의 이 정도면은 칠십 대나 팔십 대 정도 나오셔야 되거든요. 초반.
안 나와요.
어, 그 정도인데 안 나오세요?
네.
아, 그러면 오늘 숏 게임 레슨만 많이 받으셔야겠는데 이 정도면 너무나도 괜찮은 좋은 수치입니다. 근데 어, 이런 게 있어요. 약간 필드에서 볼을 칠 때 불안하거나 후반 들어가서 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럴 때 뭔가 나만 칠 수 있는 그런 필살기를 좀 갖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볼을 칠 때 똑바로 못 쳐요. 네, 똑바로 치는 게 정말 싫어요. 그래서 어, 남들은 필드 나가서 이렇게 꼬짝 나가면 good shot 해주고 드로우가 나도 good shot 해주는데 저는 그게 너무 싫어요. 저는 왼쪽으로 가는 것 자체가 싫어갖고 저는 무조건 오른쪽으로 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홀을 오면 어, 잘 보세요. 제가 지금 왼쪽에, 왼쪽이 out of bound죠?
네.
예, 그러면 저는 그냥 그쪽으로 보고 서버려요. 보세요. 자, 왼쪽으로 그냥 볼게요. 왼쪽 봤죠?
네.
왼쪽으로 오비가 나면 안 되죠? 근데 여기서 그냥 칩니다. 이렇게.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페이드 걸려서 들어.
페이드죠. 거의 슬라이스에 가까운 샷을 치는데 저는 이 샷을 너무나도 잘 칠 수 있어요. 진짜 여기서 이 볼을 다 쳐라 그러면 저는 이거를 왼쪽으로 안 보내고 오른쪽으로 무조건 다 오른쪽으로 out of bound 놔도 이걸 다 오른쪽으로 칠 수 있는 자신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렇게 프로들은 자기가 싫어하는 구질이 있어요. 그거를 절대 안 치기 위해서 한쪽에 벽을 만들어 놓고 아예 쳐버리는 거예요. 지금도 한번 또 쳐볼게요. 어, 왼쪽 오비네? 어, 그래, 오케이. 나는 저쪽으로는 오비 안 내. 그리고 왼쪽으로 그냥 봅니다. 그리고 들었을 때 그냥 들어서 빵 치면 어, 이거 위험했네?
왼쪽으로 가는데요.
예, 어, 이거 위험했네?
어, <laughs> 오비!
예, 근데, 예, 근데 지금도 보세요. 근데도 왼쪽으로는 아니죠. 거의 꽃장 가죠. 지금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더 왼쪽으로 에이밍을 한 건데 사실은 이거보다 조금 더 덜 보죠. 근데 <laughs> 아니야.
지금 표정이 당황했어.
근데 이게 진짜 저는 슬라이스를 정말 잘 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필살기를 꼭 갖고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프로들은 컷 샷이라고 그래서 완전히 그 왼쪽을 보면서 크게 휘어나가는 샷도 잘 치고요. 아니면 또 오른쪽을 보고 확 휠 수 있는 샷을 쳐야 되는데 어, 이런 샷을 하나는 배워놓으셔야 돼요. 이게 투어 선수들도 진짜 중요하고 떨리는 순간에 이 한 샷을 잘 치냐 못 치냐에 따라서 굉장히 좀 인생이 바뀌기도 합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오실게요. 아, 근데 제, 아, 그럼요, 바뀌죠.
인생까지 바뀌나요?
예, 예, 자. 자, 아까 치신 거 보면 패스가 아웃 영 점 오 도죠. 거의 스퀘어하게 들어오고 가운데 맞고 드로우가 잘 걸렸죠.
네네.
근데 제 거 보세요. 제 거. 자, 보세요.
아웃.
Out-in 마이너스 거의 마이너스 팔 점 육 도로 이렇게 친 거예요. 그리고 페이스가 오픈됐죠. Out-in 팔 도로 들어오면서 헤드가 삼 도 열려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확실하게 완전 페이드로 완전 깎아치게 친 겁니다. 지금 사실은 toe 쪽에 더 맞아도 돼요.
네, 네.
예, 그리고 어, 굉장히 백스핀 양도 많죠.
네.
아까 최진 씨는 이천 대인데 저는 사천 대. 그건 뭐냐면 사이드 스핀이 많이 먹기 때문에 날리긴 했어도 왼쪽으로 절대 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샷을 쳐야 되는데 최진 씨는 그러면 이런 필살기를 드로우로 배우고 싶으세요? 아니면 슬라이스 또는 페이드로 배우고 싶으세요?
드로우.
드로우, 음. 드로우를 완벽하게 치고 싶으신 거죠.
네네.
예, 이게 out of bound를 내지 말아야 됐다고 한 순간 이거를 꼭 배워놓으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데 몇 가지 샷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자, 한번 티 꽂아 보시고요. 네. 에이밍을 어, 요 그 빨간색 티를 보고 치시는 거예요.
네. 네.
자, 한번 어드레스 한번 서보세요. 자, 네, 약간 그, 예, 약간 더 오른쪽으로 더 겨냥한 거죠.
이 빨간색을 보고요.
예. 이 빨간색이 어디냐면 저기 벽이에요.
저 벽, 예, 예, 네.
예, 벽. 예, 벽을 보고 씁니다. 예.
자, 그리고 예. 자, 여기서 섰을 때 어, 발을 어떻게 쓰냐면 좀 더 close로 쓰시는 거예요. 예. 근데 아까 제가 out in이 팔 도였고 헤드가 삼 도 열렸잖아요.
네네.
어, 여기서는 인아웃이 팔 도고 헤드가 조금 더 약간 좀 다, 좀 덜 열리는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더 열리면 네. 슬라이스가 더 나고 미는 거에 대비해서 헤드가 약간 이렇게 닫혀서 돌아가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네, 자, 자 거기서 어, 오른쪽 벽을 보고 완전히 돌리셔야 돼요. 자, 거기서 스윙. 그렇죠. 네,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오, 오,
그렇죠. 네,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오, 오, 잘하셨어.
네. 그러니까 페어웨이 중앙을 보고 치시는 게 아니라 완전히 그냥 out of bound면 out of bound 또는 로스트가 나도 좋은데 완전히 거길 보고 치고 갖고 돌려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생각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어설프게 페이, 그 페어웨이를 보고선 이렇게 살짝 돌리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내가 가지 말아야 될 곳을 오히려 보고선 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걸 막아놓고 치는 거죠.
그럼 저쪽을 아예 막아놓고 그러면 진짜
이쪽 오십 퍼센트를 버려놓고 치는 겁니다. 절대 나는 저쪽을 안 보내고 어, 프로들 표현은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드로우 칠 때는요. 말아버린다는 표현을 써요. 예, 그냥 아예 돌려버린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거를 어설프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어설프게 치면 정말 어설픈 샷이 나옵니다. 네, 다시요. 지금 느낌은 어떠세요? 실제로 필드에서 이렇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어, 이렇게까지 안 해보셨어요?
네.
어, 이 정도로 심하게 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완전 끝을 보고서 이렇게 돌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너무나도 안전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딱 치면 어떤 느낌이냐면 딱 치면 처음에 출발 일로 딱 가니까 어, 송경서 끝이다 이제. 예, 갔어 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게 들어올 거라는 거를. 그러니까는 심하게 보고 치셔야 돼요. 자, 카트길 다시. 예. 자, 그 헤드를 그쪽 보고 자, 발을 더 돌리는 거죠. 헤드를 여기서 이제 약간 카트길보다 헤드를 조금만 더 왼쪽을 본다는 느낌. 예, 몸은 더 오른쪽을 보신 거예요. 자, 거기서 그대로 스윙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야.
완전히 이거는 이렇게 돌죠. 그러면 사람들도 어떻게 되죠? 같이 돕니다. 예, 나갈 줄 알았는데 같이 들어오거든요. 이런 필살기를 칠 줄 아셔야 돼요. 근데 어, 많은 분들이 드로우를 칠 때 뭐 손을 이렇게 써갖고 뭘 어떻게 해서 뭐 로테이션을 빨리 해서 쓴다라고 하면요. 어떻게 되냐면 이거 내 스윙을 정확하게 했을 때도 실수가 나오는데 연습량이 많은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근데 오랜만에 필드 나와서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뭐 손으로 이렇게 컨트롤해서 돌리려고 하면요. 잘 안 돼요. 예, 그리고 워낙 지금 힘있게 들어오는데 영 점 몇 초 내에서 치는데 이거를 내가 손으로 컨트롤한다? 어, 잘못하면 이거보다 더 쉬거든요. 그래서 아예 코스 매니지먼트 할 때 위험 요소를 보고선 과감하게 돌리는데 그럼요.
거기를 배제를 하고.
이거를 근데 지금 나오셔서 하셔야 돼요. 뭐냐면 이거를 연습장에서도 아예 오른쪽 망의 벽을 보고 이렇게 왼쪽 망으로 돌리듯이 심하게 하시는 경우를 많이 만들어서 하셔야 돼요.
네.
우리가 아, 생각할 때 필드 나왔을 때 어, 지금 오른쪽으로 가면 오비, 오비 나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나쁜 생각이라는 생각이라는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네.
오, 오비 날 것 같다는 건 뭐죠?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예요. 어, 예지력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럴 때 이거를 내가 과감하게 미래를 알고 먼저 대처를 하는 방법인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어, 오비 날 것 같은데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더 왼쪽으로 더 틀죠.
네.
그러다가 쳐서 깎여서 오른쪽으로 가요.
맞아요.
어, 이렇게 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코스 매니지먼트고 멘탈이기 때문에 아예 저기를 보고 칠 수 있는 어떤 거죠? 배짱이 필요한 겁니다. 정말 중요해요. 이거는 어, 여기서 뭐 스윙 하나를 더 배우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것은 연습장 나오거나 또는 필드에서 자꾸 해보셔야 돼요.
네.
예. 지금 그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예, 완전히 조금 더 다른 데이터 나올 거예요. 예. 자, 아까는 out in에서 영 점 오 도 들어오셨죠?
네.
지금은 어떻게 돼요?
십일 도.
십일 도 in to out으로 완전히 바뀌었죠? 페이스도 십일 도보다는 칠 점 삼 도 닫혔어요. 그러니까 훅이 심하게 걸렸어요. 근데 이 훅은 정말 좋은 훅이에요. 왜냐하면 어, 실수가 나와서 페널티를 받을 수 있는 것을 막아주는 훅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스윙은 똑같기 때문에 어, 들어가는 어택 앵글도 이 점 육 도 괜찮고요. 어, launch angle이 조금 더 공이 어, 심하게 돌렸기 때문에 낮게 나오긴 했지만 굉장히 안정적으로 갔다는 거죠. 비거리가 조금 줄 수도 있고 어, 또는 어, 약간의 조금 다른 느낌이 날 수 있지만 이렇게 실수 같은 샷이지만 결과를 good shot으로 만들어내는 샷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네.
어, 실제로 이렇게 좀 쳐봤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뭐 페, 슬라이스 나는 것보다는 좀 부담감이 좀 덜하고요.
네. 그렇죠.
예.
네.
이 나갈 것 같지 않은 그런.
네. 아마 어, 이런 거 그 방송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페이스면을 목표에다가 놓고 오른발을 뒤로 빼고 그대로 스윙하면은 드로우가 이쁘게 난다고 하는데 사실 그 정도 갖고 불, 안 돼요.
네.
이 불안감이 해소가 안 돼요. 그냥 연습 때 과감하게 배짱 있게 오른쪽을 딱 보고선 그냥 말아버리는 샷을 한번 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를 오랜만에 필드에 나와서 그냥 하려고 하면 잘못하면 큰 실수가 나와요.
네.
그래서 항상 연습장에서는 오른쪽 벽을 보고 치던가 또는 왼쪽 벽을 보고 치면서 자꾸 돌려치는 거, 깎아치는 거를 연습을 심하게 하셔야 돼요. 근데 실제로 어, 저는 똑바로 절대 못 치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프로들도 똑바로 치는 것 같지만 굉장히 자기만의 구질로 공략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계속 프로들이 얘기하는데 뭐 악성 스트레이트다 이런 얘기하는 게 이게 공이 휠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똑바로 친다는 게 너무 어려운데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안 되고 정말 넓게 쓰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홀의 구장을 굉장히 넓게 넓게 쓰셔야지 가운데 보내려다가 왼쪽 오른쪽 휘면은 정말 그 와이파이처럼 돼서 실수가 나오니까 어, 이 방법으로 좀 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자, 몇 개 계속 치면서 좀 더 자신감 있게 치는 거 연습 좀 해볼게요. 네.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니까요.
네.
항상 저 뒤에 서서 이렇게 보다 앉아서 보니까 제가 아까 이렇게 했었거든요.
네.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티비 보는 느낌.
아, 그래요? 네.
티비에 나온 송경서 프로.
저도, 저도 이제 한설이 프로가 레슨할 때 옆에서. 네. 자, 과감해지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전에는 아마 페어웨이 쪽만 중앙만 노린 다음에 드로우 샷을 치려고 하니까 굉장히 폭이 좁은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되면.
네. 네네네. 네.
자, 지금 친구가 막 레슨을 잘 받아서 막 지금 잘 쳐놨어요.
네.
어, 오늘 경기 안 풀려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요. 자, 이럴 때 과감한 결단을 내리고 쳐야 됩니다. 예. 자, 지금 멘탈 트레이닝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보고 있어요. 아마 연락 올 거예요, 지금. 예. 자, 오른쪽 보고 오른발 확실하게 빼고, 자, 오른쪽 난 절대 안 가! 라는 멘탈 집어넣고 말아버리세요. 그렇죠.
와.
이거예요. 그렇죠.
와.
이거예요. 굉장히 똑바로 가세요. 절대 이게 필요해요. 난 절대 죽어도 오른쪽으로 안 보낼 자신이 있어라는 것을 계속 생각하고 치셔야 돼요. 예. 어, 이제 확실히 뺐어요. 지금 뭐 엄청 쉴 겁니다. 왼쪽으로. 예. 그렇죠.
아우, 나이스 샷.
이거예요. 이거 이제 이제 어떻게 친구 어떻게 이제 얘기 좀 해보세요. 어떻게 이제 뭐, 아니, 이길 수가 없어요.
죽었어. 죽었어.